원장님 오늘 어디 가세요?
오늘은
너 PD?
명PD?
아니요, 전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이름 지어야 되는데. 현충일인데요. 원래는 쉬어야 되는데 쉬지 못하고 지금 방송국에 가고 있습니다.
방송국이요?
네, SBS 방송국.
방송국은 왜요?
방송국에 김밥이 맛있다 그래서 김밥을 먹으러 가는 건 아니고요. 오늘 촬영이 있어요. 촬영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오프라이드가 처음으로 공중파를 타는 날입니다. 빠밤.
아.
<laughs> 너무 반응이 너무
<laughs> 너무 시시했어 방금.
영혼이 없다. <clears throat> 오늘은 네, 오프라이드 처음 공중파고요.
처음으로 공중파?
사실 몇 번 방송 계속 출연한 적이 있는데 최근에는 이제 병원 스케줄 때문에 거의 못 나가다 마침 이제 쉬는 날이라서 이제 섭외가 들어왔고 이제 촬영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진행할 프로그램은 바로 이거.
좋은아침?
네, 좋은아침. 우리 어머님들이 즐겨보시는 SBS 좋은아침 프로그램에 노화의 시계를 멈춰라, 피부의 적 5가지.
아, 피부의 적 5가지.
네, 그래서 갱년기를 맞이한 어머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휴일에도 쉬지 않고 출발하고 있고요. 오늘의 차의 주인공은 벤틀리입니다.
벤틀리.
벤틀리 컨티넨탈 GT 차량. 우리 시승기도 보여드렸고 뭐 오디오도 들려드렸고 했는데 오늘 이 차를 타게 된 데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은 조금 휴일인데 드라이브 느낌도 내고 싶은데 또 이제 촬영하러 가는데 또 막 너무 딱딱한 차, 낮은 차 타고 가면 주차 조금 힘들까봐 좀 주차도 좀 편해서 타게 됐고요. 이 차의 주인은 항상 차를 버리고 놀러 가는 형인데 이번에 이태리에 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저에게 차를 버리고 이태리에 가서 신나게 지금 자외선을 맞고 있어요.
좋겠다.
아마 돌아오면은 피부 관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처음 타보죠? 지금 우리 리피디, 지금 사실 오프라이드 채널 처음 등장한 리피디, 그리고 뒤에 쌤피디, 지금 두 명의 PD가 타고 있는데 저한테 유일하게 이제 막말하는 우리 PD 중에 한 명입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할 말 다 하죠. 어때요? 차? 좋아요?
네, 좋죠.
좋죠.
앞에도 반짝거리고 색깔도 예쁘네요.
가죽이 되게 좋아요.
가죽 냄새.
가죽 냄새 나요?
네.
뒷자리 승차감 어때요?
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좁아서 좀 불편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요.
좋네요. 요즘 약간 저 투턱 없애는 이제 시술을 받으려고 하거든요.
뭐,
그래서 계속 제 유튜브 영상을 보는데 제 투턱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투턱을 없애야겠다. 피부과 의사로서, 그러니까 제가 주로 이제 남들 시술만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저도 시술을 좀 받으려고요.
원장님 보고 괜찮으면 저도 할래요.
좀 없어진 것 같지 않아요?
조금 없어져, 뭐 하셨어요?
아직, 비밀이에요.
아하하.
점점 없어질 거예요.
아하하.
턱살이 없어진 그날까지.
오늘 그 촬영 긴장되지는 않으세요?
사실 원래 제가 방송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뭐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이 하게 됐는데, 보면은 뭐 예전에 실제로 고정 패널로 뷰티 프로그램에 촬영한 적도 있고,
네.
음,
그 프로그램 이름이 뭐였지?
어,
쌤피디 기억 안 나요?
어,
띄워주세요.
아,
그 당시에 어떻게 보면 제가 약간 리즈 시절?
네.
리즈 시절? 지금은 개원하고 살이 너무 많이 쪘는데, 당시에 좀 살이 되게 좀 그래도 나름 관리가 되던 시절이에요. 그리고 나서 계속 이제 뭐 YTN이나 뭐 기타 등등 이제 방송국에서 이제 섭외가 들어오면은 시간이 맞으면 가급적이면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최근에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방송을 찍다 보면은 이 긴장감이 줄어들어요.
음,
처음 딱 방송에 그 녹화 방송을 찍을 때는 카메라들이 한 10개가 저를 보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음,
앉으면 조명도 엄청 뜨겁고 그냥 어떻게 되냐면 얼음.
부담.
네, 부담, 얼음 됐는데 지금은 뭐 여유 있죠.
이제 준 셀럽에 가까우시니.
아니에요.
<laughs>
근데 사실 오랜만에 찍는 거라 약간 여기 뭔가 약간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 아침에 먹은 토스트가 좀 얹힌 느낌?
그럴 때는 다른 걸 먹어서 이렇게 밀어내면 돼요.
아, 그래?
네.
소화가 안 될 땐 또 먹어라.
네네네.
역시 리피디. 우리 리피디의 특징은 이제 근무를 할 때 제가 항상 이제 좀 가끔 이제 놀러 가는데 리피디는 항상 뭘 먹고 있어요.
아,
근무하는 8시간 내내 먹는 것 같아.
그렇지는 않고요.
그렇진 않아?
아, 요새 많이 줄였어요.
많이 줄였어?
네.
오가나 피부과에 입사하고 살이 좀 쪘다는 소문이 돌던데?
네, 좀이 아니라 좀 많이.
많이 쪘어?
네. 괜찮아요. 곧 뺄 거예요.
방송국은 등촌동에 있대요. 등촌동.
등촌 칼국수.
네. <laughs> 역시.
샤브샤브. <laughs>
언제 리피디랑 먹방 한번 찍어야겠다. 먹방.
아, 자신 있습니다.
응. 먹방.
요새 나피디 언니랑 언니가 또 그 유튜브를 하시잖아요.
응? 어? 어. 나피디 요새 핫하죠.
네.
프라이드 채널에.
셀럽이에요, 셀럽. 셀럽병 걸려가지고 막.
나피디가 원래 관종기가 좀 있죠.
네, 있어요, 있어요.
이거 아마 나피디가 오면 편집할 것 같은데.
<laughs> 아, 언니도 알아요.
살짝 떨리나?
<laughs> 그럴 땐 떨릴 때 좋은 <laughs> 그런 거 먹으면 돼요.
응. 또 먹어요?
<laughs>
<laughs> 아, 진짜.
전 너무 떨릴 땐 약간 달달한 거? 아니야, 달달한 거 먹으면 더 떨리나?
아니죠. 뭐 당분이 올라가면 사실 조금 relaxing이 되죠. 갱년기 때, 오늘 주제가 사실 갱년기잖아요. 갱년기 때 우리 어머님들이 되게 좀 약간 우울해져요.
아, 맞아, 맞아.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 되게 우울해지고 예민해지고 열도 확확 오른다 그러시고. 그래서 혹시 어머님 갱년기
오셨죠?
저희 엄마.
아, 오셨죠. 그래서 그때는 딸이 좀 잘 해드려야 돼요. 아들은 뭐 소용없고 딸들이 좀 잘 해드려야 돼요.
맞아.
그때 뭔가 먹으면 좋다거나 그런 게 있나요?
응. 응? 왜 그런 것들 있잖아요. 왜 그냥 그 민간에서 내려오는 요법, 뭐 달맞이유, 뭐 산수유, 석류, 뭐 이런 것들.
달맞이유.
결국에는 이제 호르몬 보충요법이라 그래서 이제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높은 어떤 음식들 을 많이 추천하죠.
그것 때문에 피부과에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으신가요?
피부과랑 연관된 거는 이제 갱년기 때 이제 피부가 푸석푸석해진다, 주름이 많이 든다, 그리고 얼굴이 붉게 달아오른다, 열이 막 두피로 뻗쳐서 머리가 너무 간질간질하고 탈모가 시작된다, 이런 분들이 좀 많아요. 근데 호르몬이 진짜 중요하긴 중요한 것 같아. 인기가요. 지금 대본을 보고 있는데 촬영 온 두 PD가 저렇게 밥만 먹고 있어요. 엄청 맛있다.
이것이 연예인의 삶. 원장님 지금 되게 잘생기게 나오는 거 알아요? 뭔가 예쁘게 나와, 그지?
쉐딩 좀 많이 해주세요.
원장님, 긴장되세요?
응. 배고파.
긴장하면 배고픈 스타일?
우리 PD도 먹을래?
원장님, 저 너무 감격스러워요.
왜요?
여기 뭔가 대단한 곳 같잖아요.
저희 어머님들, 방청객 어머님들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나와.
원장님, 연예인처럼 하나 해주세요.
어떡해요?
연예인 포즈.
연예인 뭐지? 아, 되게 되게 예쁘다, 근데.
그죠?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짱 좋아.
책이 아니야.
가짜예요?
가짜야. 엘라그산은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엘라그산은
뭔가 비장한 음악 깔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원장님이 셀카를 찍고 있습니다.
여성분들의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는데 이게 피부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호르몬 때문이군요. 네, 여성 호르몬이 여성 피부에 있어서는 피부가 약간 촉촉하게 보이고. 아, 너무 긴장한 것 같아요.
괜찮아요. 잘하셨어요, 원장님.
아, 그래요?
원장님.
네.
고생 많으셨어요.
쉬는 날인데 고생 많았어요.
아, 훈훈해.
쌤 PD, 리 PD. 지금 오랜만에 방송했는데 좀 많이 얼었던 것 같아요. 다들 방송을 너무 잘하셔서 약간 얼음됐는데 뭐 어차피 제가 나오는 부분이 이렇게 많지 않아서 잘 편집해 주시리라 믿겠습니다. 지금 현재 나피디는 미국 가 있어요. 미국에 오프라이드를 찍기 위해서 미국 출장을 가 있는 상태입니다.
<laughs> 글로벌?
글로벌 오프라이드.
글로벌 기업.
아무튼 오늘 좀 저는 개인적으로 화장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오늘 아주 맞아요.
방송보다. 인정. 와, 우리 쌤 PD의 인정을 받기 좀 쉽지 않은데 쌤 PD가 인정을 했습니다. 원장님 졸지 마세요. 약간 이런 거 좀 생뚱맞네.
원장님 졸지 마세요.
졸려요.
안 돼요. 큰일 나요. 안 돼요. 무서워요.